염증 노화. 나이를 결정하는 건 숫자가 아니라 몸속에 조용히 타오르는 불씨일지도 모릅니다. 그 이름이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염증은 원래 몸을 지키는 방어 반응이지만 문제는 끝나지 않고 약하게 계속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잔불이 집을 천천히 그을리듯 만성염증은 혈관을 거칠게 만들고 관절을 닳게 하고 뇌의 기능까지 방해합니다. 그래서 당뇨, 심혈관 질환, 치매 같은 병들이 나이 들어서가 아니라 염증이 쌓여서 한꺼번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몸은 이미 신호를 보냅니다. 피곤이 안 풀리고 감기에 자주 걸리고 이유 없이 쑤시고 소화가 불편한 것들. 크진 않지만 반복된다면 염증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염증은 생활습관으로 켜지고 꺼집니다. 정제 탄수화물과 과한 당, 수면 부족, 만성 스트레스, 움직임 부족이 불씨를 키우고요. 반대로 잘 자고 규칙적으로 움직이고 덜 자극적으로 먹고 스트레스를 내려놓는 시간이 불씨를 줄입니다. 노화는 포기가 아니라 관리입니다. 염증을 낮추는 습관은 오래 사는 비법이 아니라 오늘의 컨디션과 십 년 뒤의 몸을 바꾸는 가장 현실적인 투자입니다.